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구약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대신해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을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난하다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뭐 어떤 유머에 보니까 어떤 아이가 우리 집은 굉장히 가난합니다. 그래서 왜 가난하냐 그랬더니 우리 집에 정원사 아저씨도 가난하고 우리 집에 기사 아저씨도 가난하고 가정부 아주머니도 가난하고 웃음의 반응이 올 때까지 계속 하려고 그러는데, 가난이라고 하는 말, 음, 성경 어, 사전에 보니까 살림살이가 넉넉하지 못해서 몸과 마음이 괴롭다, 이런 말을 가난이라고 써놨습니다. 어, 영어에 보니까 poverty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부족한 상태, 뭔가 이렇게 결핍된 상태, 이제 이런 걸 어, 가난이라고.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할 때 가난이라고 하는 말을 어, 경제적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난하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벌이가 없고 혹은 벌이는 있는데 씀씀이가 벌이보다 더 큰 경우에 흔히 이제 가난하다 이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것만 가난한, 가난한 걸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혹시 다른 것이 부족한데 그 부족한 것을 피부로 느끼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어, 말씀을 준비해 보게 되어졌습니다. 어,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 주일이 제정되어진 것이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이 되어져 갑니다. 어, 왜 평신도 주일이 제정되어지게 되어졌을까? 저는 어, 가난에서부터 시작되어졌다고. 물질적 가난이 아니라 어, 교회가 어, 건강하지 못한 그 건강에 대한 갈망에서부터 교회가 시작, 그 평신도 주일이 시작되어졌다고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사실 한국 교회는 어, 목회자 주도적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어, 목회자가 모든 것을 주도해 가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능동적이기보다는 수동적이고 또 어, 살아 움직이기보다는 이렇게 정체돼 있고 멈춰져 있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교회 안에는 굉장히 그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전문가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삶의 역동성을 활용하지 못한 것 때문에 교회가 교회 안에 머물러 있었고 교회가 사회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음, 있었다고. 그리고 그런 그 각성에서부터 그런 그 자성에서부터 사실은 평신도 주일이 시작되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어, 교회 안에는 사실 그 목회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그 범위 이상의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사람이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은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자기의 능력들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힘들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균형적인 발전을 이루어져 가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몇 부류에 의해서 교회가 움직여지고 가정이 움직여지고 움직여지는 것 때문에 사실은 건강하기보다는 뭔가 결핍된 상태, 가난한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살아가게 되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어, 알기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 육신의 모습을 좀 생각해 보면 어, 조금 이해가 될 거라고 여겨집니다. 어, 사람이 건강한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 모든 기능들이 사실은 거의 균등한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어, 소경들이 아주 그, 그 감각적으로 자기의 길을 잘 찾아가는 데에는 눈은 어두워졌지만 청각이라든지 촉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넘치도록 발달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그런 균형적인 모습으로 발전되어지지 못했을 때 어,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냄새에 민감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그 냄새에 민감한 것이 또 다른 상처에서 비롯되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 딸아이가 그 이전에 그 방황했던, 그리고 어 이제 술 담배를 했던 그런 그 모습 때문에 아, 생겨난 그런 그 현상이 있는데 아주 냄새에 대해서 민감해져 가지고 담배 한 편 한 번 핀 사람도 다 금방 알아내는 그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어, 술 먹은 사람 술 한 잔만 딱 마셔도 저 사람 술 먹었다 안 먹었다를 판별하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저는 뭐 아무리 쳐다봐도 모르겠고 아무리 <laughs> 냄새를 맡아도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그런, 어쩌면 뭔가 자기 상처 속에서 불균형한 그런 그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데 그런 그 불균형이 공동체 전체를 힘들게 할 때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제 한겨울에 차를 타고 갑니다. 승합차에 한 열 명 정도가 타고 가는데 특별히 냄새에 예민한 사람이 그곳에 있습니다. 다른 아홉 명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 사람만 유난히, 야, 뭐 썩은 냄새가 나고 칙한 냄새가 난다. 문 열어. 아, 이게 여름이면 괜찮습니다만은 바깥에 영하 이십 도 이렇게 되는데 문 열고 어, 냉동고를 타고 가야 되는 그런 다른 아홉 명의 심정은 굉장히 괴로운 겁니다. 냄새를 견디지 못하는 그 사람의 아픔, 그 사람의 아픔은 있지만 그것이 공동체 전체를 힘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또 어떤 분들은 맛에 민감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 먹어보고 아, 이게 짜, 싱거워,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아, 때로는 뭐 어, 조미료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 글쎄요, 저는 뭐 제가 워낙 둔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아, 짠지 싱거운지 잘 몰라가지고 때로는 소금을 부어, 부어야 아, 이게 짠가 보다. 아, 때로는 싱거운지 뭔지 이게 잘 몰라서 이게 소금을 좀 넣어봐야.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소금 좀 많이 그 부어서 음식이 좀 짜면 나중에 밥 먹고 나서 물 마시면 되고, 좀 싱거우면 어, 소금 좀 쳐먹어도 되고, 좀 발음이 좀 이상하네. <laughs> 쳐먹어도 되고, 그죠? 예, 손을 잠깐 집어넣었다 빼서 먹어도 될 것 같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가 둘이 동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민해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또 어, 여러 가지 물론 그런 그 예민함 때문에 우리의 삶의 균형을 흐트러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어, 바꾸어가는 일에, 공동체 전체를 힘들게 하는 일에 어, 우리의 예민함이 사용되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이라기보다는 어, 학자들의 표현에 의하면 육체 주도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이성 주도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성령 주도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체 주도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 그 자기의 어떤 그런 그 육신의 필요에 따라서 살아. 배고프면 먹고, 그리고 내가 화나면 소리 지르고, 그리고 뭔가 부시고 싶으면 부시고, 때리고 싶으면 때리고.
요즘 어떤 그런 그 광고 카피에 이런 거 있죠? 본능에 충실해라. 저는 그 말, 어, 제가 세 번이나 그 광고를 하는 엠비씨와 에스비에스에 그거 올렸습니다. 제발 좀 저 그 광고 좀, 좀 삭제해달라고. 돈을 꽤 많이 줬는지 삭제 안 해도 주더라고요. 여러분들 그것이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청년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가를 생각해 보면 저는 그 카피가 돈값 이상의 피해를 끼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분 그 광고 카피 쓰신 분이 저한테 와서 항의해도 저는 분명히 할 말이 있습니다. 아, 이런 겁니다. 본능에 충실해라. 여러분들 본능에 충실한 것 때문에 우리 삶이 어떻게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짓 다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다 하는 본능에 충실한 겁니다. 어쩌면 그 사람은 그냥 내가 본능에 충실해서 내가 보이는 대로 옷을 사 입어라, 아마 이런 의미로 그 광고 카피를 썼겠지만 그 광고 카피를 이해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본능에 충실한 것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고 싶, 내가 하고, 내가 저지르고 싶은 일들을 저지른 것 때문에 더 많은 폭력이 일어나게 되고 더 많은 피해자가 일어나게 되고 더 많은 피해자, 더 많은 아픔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 본능에 충실하라는 말 굉장히 위험한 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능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거, 본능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본능적으로 내가 느껴지는 욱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대하고 행동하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공동체가 파괴되어지고 얼마나 많은 피해자가 생기는지 생각해 보면 얼마나 이 일들이 위험한 일들이, 위험한 일들인지 모릅니다. 어쩌면 그 육체 주도적인 것들을 통제하는 그런 기능 하나가 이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성. 그래서 이성의, 이성의 기능에 대해서 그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옹호하고 그것을 지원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성에 반드시 한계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성은 반드시 좋고 나쁨을 구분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정의와 불의를 구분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한쪽에 밝은 곳이 있다면 한쪽에 어두운 곳이 있게 마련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아들과 아버지가 팔씨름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막 이제 자라가고 아버지는 이제 점점 노쇠해지면서 팔씨름에서 드디어 아버지가 졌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제 늙어가고 있고 아들은 더 잘하는구나. 그 잘하는 마음이 이렇게 마음에 뿌듯하게 다가오는데 아내의 말 한마디가 비수를 찌릅니다. 아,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당신 예전 같지 않다고. 아, 이런 말이 사실은 그냥 이렇게 일상적으로 한 이야기지만 흑과 또 명암이 분명해지는 것들을 보게 되죠. 그죠? 한쪽에서 한쪽에 띄어지게 되면 한쪽에 어두워지는 그런 일들을. 요즘에 유머, 유머 가운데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한쪽을, 한쪽이 치켜 세워진 것 때문에 한쪽이 반대적으로 어두워지는 그런 일들.
여러분들 이성에는 반드시 이런 기능들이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판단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것에 대해서 좋고 나쁨이 결정되어지고 그것 때문에 편이 나누어지고 삶이 갈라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 주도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것들을 통합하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성, 그 이성, 그 이성 너머에 또 다른 것들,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은혜, 모든 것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은혜, 모든 것을 안고 갈 수 있는 은혜, 그런 일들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 그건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삼 년 반 가까이 시간 동안에 우리 감리교회가 감리교회 수장, 감독회장이 없는 그런 그 시간들을 지내고 어, 지지난주에 임시감독회장이 선임되어졌습니다. 어, 성천교회를 담임하는 김기택 감독님이 감독회장님이 되어주셔서 임시감독회장으로서 이제 그 어, 발표, 그 기자회견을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모든 사람을 다 안고 가겠다. 아, 저는 그 말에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물론 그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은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을 다 안고 가겠다. 아, 오른편도 왼편도 극단적으로 나누어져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안고 가겠다. 어쩌면 그리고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나는 오 개월 동안만 섬기는 시한부 머슴이다. 아주 굉장히 멋있다고, 멋있는 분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뭐 그분이 사용하는 그런 그 판공비 외에 모든 감독 활동비는 저는 우리 교회에서 주는 생활비만으로도 충분하니까 난 그거 없어도 좋다. 아, 당당하게 선언하고 그 일들을 시작할, 저는 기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분을 통해서 아름다운 일들을 만들어 갈 거라고 저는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안고 간다. 모든 것을 다 품고 가겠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사실은 정의, 불의를 나누면서 때로는 좋은 거 나쁜 거 나누면서 안고 가지 못하는, 품, 품으려고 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주도적 삶을 살아가지 못한, 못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레너드 스윗이라고 하는 학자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강의하는 미래 연구학자입니다. 이 연구학자, 이 미래 연구를 하시는 이 레너드 스윗이라고 하는 분이 천구백구십칠 년인가에 책을 하나 썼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전망하면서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래의 시대는, 이십일 세기는 감성의 시대다. 그리고 감성 너머의 영성의 시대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그 아주 결, 현격하게 나타나는 현상이 일어날 것인데 예수 결핍 증후군이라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결핍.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결핍, 아, 믿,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 예수의 마음이 결핍되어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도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사랑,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정의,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의가 그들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이십일 세기에 극단적으로 사람들이 나뉘어지는, 이성주의적으로 나뉘어지는, 그리고 육체 본능주의로 나뉘어지는 그런 시대 가운데 들어가면서 예수님이 이야기했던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많이 수긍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미 십이 년, 이십일 세기가 시작되고 십이 년이 지났는데 여러분들 그런 일들이 수긍되어, 수긍되어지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잔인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일들이 이제 도태되어져 갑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조차도 굉장히 두려운 시대가 되어져 갔습니다. 예수 이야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되어져 갔습니다. 예수 이야기를 하는 것 때문에 테러를 당하는 시대가 열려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 예수의 사랑, 그 예수의 은혜, 그것 때문에, 그 결핍되어진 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망가지고 공공, 공동체가 파괴되어짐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아, 가난하다고 하는 인식을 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 그것이 오늘 성경이 주는, 오늘 말씀이 주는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신 것 때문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한 것 때문에 가난한 자들이 이제 바뀌어지는, 가난한 자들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다고. 그런데 그 가난, 성경이 이야기하는 그 가난은 단순하게 물질이 없는 그런 가난이 아니라 뒤에 그 가난에 대한 예시를 하나하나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들이 치료받고 회복되어지는 것, 그리고 갇힌 자들이 놓임을 얻는 것, 포로된 자들이 자유함을 얻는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상한 자들 위로하는 것, 글쎄 이성이 가능할까요? 어, 마음이 상했습니다. 마음이 상한데 아, 괜찮아, 좋아질 거야. 여러분들 이 마음이 위로가 되십니까? 그리고 만약에 지금 어떤 사람이 누구로 인해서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 사람 욕을 같이 하면 그 마음이 상한 것들이 치료되어집니까? 사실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 마음이 상할 만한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요소를 치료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 삶 안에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그것들을 극복할 마음들을 주시는 겁니다. 마음이 상한 가난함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할 수도 없고 구하지 않은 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여전히 마음이 상해진 상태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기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객관적 사실에 마음이 상한 것을 곱해서 자기의 의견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병든, 병든 이론들이 나오고 병든 주장들이 나오고 그래서 치우쳐져 있는 그런 주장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해 간다고 하는 겁니다. 어두운 곳을 더 어둡게, 어둡게 만드는 일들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마음이 상한 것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치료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내 마음속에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바뀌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가슴 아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제 어떤 분의, 어떤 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이분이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횡성에서 목회할 때 부천에서 살다가 횡성으로 이사 오게 되어졌습니다. 아주 망하고 가, 완전히 완전히 폭삭 망해서, 그런데다 남편은 아주 그, 어, 어, 그 속된 말로 아주 이 허풍이 되게 심한 그런 분입니다. 그 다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그, 그 횡성에 있을 때 그 교회 올 때 그랜저 끌고 왔습니다. 그 당시에 그랜저가 제일 좋았습니다. 자, 뭐 그런 차 끌고 이렇게 아, 막 자기가 막 허풍을 떠는데 뭐 정말 그냥 듣는 순간에도 이게 헛바람이구나 하는 걸 느껴질 수 있는. 근데 이 부인이요, 부인이 같이 이사를 와가지고 할 게 없으니까 매일 매일 정말 그 찬 무릎, 찬 마룻바닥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 아, 정말 내가 절박해도 저렇게까지 기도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아주 그 무릎 꿇어서 기도하는 그런 그 절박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삼 년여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 가정이 하나하나 회복되어지고 다시 이제 이 가정이 일으켜져서 부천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졌습니다. 어제 어, 결혼식이 있어서 같이 오가는 길에 여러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목사님 요즘에는 사람들이 정말 안타, 저는 저 사람들이 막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불쌍해지고 안타까워지고 그 사람을 쳐다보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슴이 아파지는 걸 느낀다고. 아, 제가 속으로 아, 목사보다 훨씬 낫다 이런 마음을 제가 들었습니다. 가슴이 아파지고 정말 가슴이 저려오는 그런 그 아픔, 그것은 정말 주님의 마음인데 그 주님의 마음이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만졌을 때 상한 마음이 치료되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갇혀 살아가는 것 사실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포로자로 살아가는 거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중학교 이 학년, 아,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님이 병석에서 쓰러지셔가지고 이분이 대학에 다닐 때까지 사, 아, 삼십 세까지 살아 계셨습니다. 병석에 늘 계셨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어둡습니다. 집에 들어가기가 싫습니다. 이분이 부여가 고향인데 그 좁은, 좁은 땅덩이에서 살면서 아, 집에 들어가기 싫으니까 맨날 이제 밖에서 노는 겁니다. 밖에서 노는데 밖에서 놀다 보니까 해 있을 때는 밖에서 놀던 친구들이 좀 그래도 우량한 친구들이 좀 덜어 있지만 해가 지고 나면 아무래도 어둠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불량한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술과 담배를 배우기 시작했고 오 학년 때는 그, 그, 이 머리 이렇게 짧게 깎으신 분들 쫓아다니면서 이제 활동하기 시작하고 뭐 이러면서 아주 굉장히 그, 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부흥해 오신 목사님의 그, 그런 그 이제 은혜 받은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또 아버지 장로님, 어머니 권사님의 기도 덕분에 이분이 이제 신학교에 입학해서 목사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끊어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했던 그 술과 담배 그리고 막 자기의 마음속에 부-, 끓어오르는 분노 이런 것들이 끊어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 그 사모님이 그런 고통을 종종 저에게 털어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정말 그 가슴이 졸여서 못 살겠다고 하는 그런, 그런 그, 그 고백. 저는 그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이 여겨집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그 친구가 이런 고민을 이야기할 때 제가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이렇게 지시하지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의 그런 그 지시가 제대로 먹혀질 리가 당연히 없지 않겠습니까? 어느 날 그 친구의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쓰러지고 삼 학년 때부터 그 일을 시작했고 그것 때문에 내가 정말 내 일생에 정말 피곤한 삶을 살아가는데 내가 어찌할 수 없어.
근데 정말 그 친구의 그런 마음들이 공감이 갔습니다. 안타까웠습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를 위해서 생각날 때마다, 제가 횡성지방을 떠나고 지금은 뭐 다른 지방에서 다른 곳에서 목회하고 있지만 생각날 때마다 아, 기도합니다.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 지지난주에 한 이 년 전에 그 친구가 그 모든 것을 다 끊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지지난주에 들었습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저는 그 포로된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는 그 능력이 어디에 있다고, 하나님에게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떻게 그 일들을 끊을 수 있었을까? 한번 물어보, 한번 데려다 좀 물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 삼십 년, 사십 년에 가까운 시간들을 그 일들을 감당해 왔습니다. 아픔이 있었습니다. 뭐 사모님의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였던 몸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까지 떨어지는 아주, 그리고 뭐 사느냐 안 사느냐 하는 그런 가정의 불화를 겪을 때도 못, 못 끊었던 그런 일들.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들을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가난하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못한 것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함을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재 대신 화관을 주겠다고. 우리의 슬픔 대신 기쁨을 주겠다고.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난했던 삶이, 우리의 부족했던 삶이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삶으로 바뀌어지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난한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대인관계에서 가난합니다. 내가 이제 내, 나, 나를 다스리는, 내가 나를 컨트롤하는 데서 가난합니다. 여러분들 고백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삶을 살아가는 일에 지혜가 가난합니다. 내가 능력이 가난합니다. 고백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깨뜨리는 일들, 그런 일들로 인해서 부해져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겪게 하는 일들, 하나님, 이 가난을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굉장한 은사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은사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지 못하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정말 깊은 갈증이 있는, 갈등이 있는 그 가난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사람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부함을 어, 누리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을 지나고 평신도 주일을 지내면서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이러한 일들이 가능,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오시는 방법은 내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주님 오십시오. 내가 가난합니다. 내가 할 수 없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컨트롤해 주십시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주님 나를 주장해 주십시오. 주님 나와 동행하여 주십시오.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 일들을 이끌어 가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가난한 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가난한 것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부함을 경험하는, 내가 가난한 것을 고백한 것 때문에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일들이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회를 부하게 바꾸어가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가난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사랑이 결핍되어졌고 어, 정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결핍되어졌고 포로된 자들이 넘치며 갇힌 자들이 이제 정말 아프다고 신음하는 삶의 자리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가난함을 고백하는 것 때문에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의 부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기쁨의 부함을 통하여서 이제 가난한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수동적으로 움직여지는 그러한 그 믿음의 자리가 아니라 정말 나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고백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고백하는 능동적인 삶의 자리로 바뀌어져 가는 그런 귀한 오늘 한 주간이 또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